할렐루야. 아멘. 아멘. 오늘은 특별히 부활절 축하 예배를 드리는 날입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 주님은 성경대로, 성경의 예언대로, 말씀 그대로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날입니다. 복음 중에 복음은 어떤 게 복음이냐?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시니 부활이 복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 믿음의 성도들이 무엇을 가지고 예수를 믿느냐? 다시 사는 부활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 믿음이 최고의 복된 자이며 복음 중에 복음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생전에 계실 때 수난절에 세 차례나 걸쳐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죽으신 지 3일 만에 부활할 것을 예언하셨습니다. 그런데 3년 반 동안 예수님을 따라다니고 예수님의 제자들은 이 부활을 확신하지 않고 믿지 않고 그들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신 데는 다 도망가고 소망이 없고 절망 중에 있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제자들만 믿지 않았던 게 아니라 그 당시에 수많은 사람들이 인파들이 예수님을 따라다녔지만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시고는 다 슬픔과 절망에 젖어 있었어요. 그런데 이에 반해 빌라도와 그를 재판하고 그를 죽인 자들은 예수가 3일 만에 부활한다더라. 부활할 줄 모르니 로마 군병들을 세워 무덤에 큰 돌을 막아 거기에 보초병을 세워서 다시 사는 것을 막으려고 섰었습니다. 이 역사적인 사실은 빌라도의 영을 어기면서 기적이 일어나고 말았습니다. 예수님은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영광의 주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부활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성경에서 예언한 그대로 사망 권세를 이김으로 부활하신 우리 주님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제자들과 그를 따르던 모든 사람들을 절망 가운데 빠져 시련에 빠져 자기들이 믿었고 소망했던 것이 다 수포로 돌아가고 이들은 절망 속에 어찌할 바를 모르며 소망의 빛을 잊어버렸던 그 당시에 이런 소문이 일어났습니다. 어떤 소문이 나느냐? 아, 여인들이 무덤에 갔어서 보았더니 무덤이 빈 무덤이고 거기에 천사들이 예수는 살아나셨다! 예수는 부활하셨다! 막달라 마리아, 요한나 마리아, 이 마리아 세 여인이 보았는데 예수님이 살아나셨다라고 소문이 들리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절망과 소망이, 모든 희망이 다 끊어져 버려서 그들이 실망하고 절망하고 갈 데가 없어 어디를 갔느냐? 갈릴리 바다로 이 제자들이 다시 옛날의 직업을, 어부했던 직업을 생각나서 이제 옛날로 돌아가자. 그리고 이들이 갈릴리로 돌아가고 말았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살아나셔서 예수님도 생전에 뭐라고 했느냐 하면, 내가 너희와 어디에서 만난다고? 갈릴리에서 만나리라. 예수님도 갈릴리로 그 제자들을 찾아가셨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에 반해 빌라도나 많은 군대들은 예수님이 살아나셔서 혼비백산하여 로마 군사들은 도망가고 말았고, 이 로마 군사들이 예수님이 살아나셨다고 말도 못하고 도망가고 혼비백산하여서 도망갔는데, 예수님께서는 기적적으로 성경 말씀대로 부활하신 그 사망 권세를 이기어 역사적인 사건이며 우리의 복음 중에 복음인 부활의 역사가 일어난 것은 우리에게 소망이며 복음이며 기쁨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죽어도 다시 사는 부활의 역사가 예수님이 첫 열매가 되셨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부활할 수 있는 소망과 부활의 길이 열려짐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도행전 2장 24절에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사망의 고통을 풀어 살리셨나니 이는 그가 사망에서 매여 있을 수 없음이라.
우리 예수님은 사망에서 매여 있을 수 없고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여 승리하시고 영광의 주로 우리를 사망 권세를 이기게 하는 첫 열매 되셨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마태복음 28장 6절에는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는데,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의 말씀대로 살아나셨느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의 누우셨던 것을 보라. 그 누우셨던 것을 보니까 세마포만 감겨져 세마포만 개어있고 예수님은 살아나셨다는 그 흔적이 보여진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로마서 8장 12절은 너무나 귀한 말씀이니까 우리 어르신들이 크게 따라서 선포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아멘 하면 목사가 또 설교를 하니까 그때는 따라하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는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시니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아멘. 이 말씀대로 여러분들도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기며 부활의 역사가 일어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성경대로 부활의 사건은 그대로 이루어졌다는 것을 믿으시고, 오늘 본문 9절에 예수님이 이미 성경에 예언한 대로 말씀해 주신 대로 부활하신 증거다 라고 말씀해 주는데, 그래서 부활은 가능한 사건이 아니고 반드시 일어나야만 하는 사건이며, 그리고 예수님이 왜 오셨느냐? 악한 사탄 마귀를 이기고 사망 권세를 이기어 부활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5장 3절 4절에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는데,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된 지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고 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예, 사도 바울 선생은 뭐라고 말씀하느냐? 부활하신 예수를 증거하라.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이 복음이고 기쁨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 죽는데 이 죽음을 두려워하는데 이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우리는 다시 산다. 이것을 너희는 전해라. 여러분들도 다시 사는 그 부활의 주님을 전도하는 것이 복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심을 통하여 구약의 예언을 하나도 남김없이 다 이루어졌고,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굳게 서서 1.1획이라도 변함없이 다 그대로 이루어짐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도들이 예수님과 그리고 하나님과 그리고 부활과 영생에 대해 알 수 있는 이유의 근거는 성경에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성경은 진리이며 이 진리의 말씀은 1.1획도 변함없이 다 이루어지는 그 믿음의 토대 위에 살아가는 자들이 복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도마에게 말씀해 주기를 보고 믿는 자보다 보지 않고 믿는 자가 복된 자이다. 여러분들 복된 자, 보지 않고 믿는 큰 믿음의 소유자들이 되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런데 우리는 때때로 성경에 나오는 말씀을 의심하고 그리고 그 의심을 하면서 믿지 않을 때가 많은데 그 약속을, 축복을 받을 수 있는 길은 믿는 자임을 믿고 우리는 의심을 버리고 믿음의 순전한 믿음으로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그 진리의 말씀을 믿고 성도들이 끝까지 믿음을 지키어 영원한 구원에 이르는 복된 믿음의 성도들이 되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사도행전 26장 23절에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는데 곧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으실 것과 죽은 자 가운데에서 먼저 살아나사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 빛을 선전하리라 함이라. 여러분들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나시고 고난받으시며 살아나신 것 이스라엘 민족과 이방 민족에게 빛이 되고 그들도 예수를 영접하여 믿는 자는 다시 사는 구원의 복음의 기쁨이 임하게 되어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이제 나이가 들어서 이제 머지않아 이 세상이 마지막이 되는데 이 마지막에 여러분들은 생명으로 옮기고 이제는 그 생명으로 옮기면서 여러분들은 예수님과 같이 부활의 역사가 일어남을 믿으시고 고린도전서 15장 19절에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는데 만일 그리스도 안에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금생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니라. 예수님의 부활이 없고 저 천국이 없다면 제 목사도 여러분들도 이 세상에서 제일 불쌍한 자인데 예수님이 부활하심으로 사망권세를 이기심으로 우리는 최고의 복음 중에 복음이 있고 그 믿음으로 최고의 기쁨과 소망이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불쌍한 자입니까? 복 있는 자입니까? 복인 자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복된 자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는 우리 주 예수 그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우리 죄를 위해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그리고 그 죽음으로 끝난 게 아니라 사망 권세를 이기어 부활하셨다. 모든 사람들이 제가 암병 있는 친구를 있는데 그 친구가 벌벌 떨고 죽으면 어떻게 되나 어떻게 되나 이렇게 걱정하고 있는데 걱정할 게 없어요. 왜? 다시 살기 때문에, 고쳐주기 때문에. 여러분 실망할 거 없습니다. 낙심할 거 없습니다. 이 세상은 다 가게 돼 있는데 천국을 가느냐 지옥을 가느냐, 생명의 부활로 저주의 부활로 올 거냐, 생명의 부활 영원한 구원의 천국이 여러분들에게 기다리고 있다면 슬프고 절망할 필요가 없습니다. 암병에도 걱정 필요 없습니다. 이 세상을 떠나는데 영원한 천국의 부활의 소망을 가지는 자들이 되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리고 천사들이 그 막달라 마리아와 요한나 마리아와 그 마리아들에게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을 뭐라고 전하라고 했느냐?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하셨다. 이것을 전해라. 이것을 제자들에게 전해라. 이것을 이웃에게 전해라. 이것을 불쌍한 자들에게 전해라. 소망 없는 사람들에게, 절망인 자에게 이 부활의 사명을 전해라. 누가복음 24장 7절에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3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무덤에서 돌아와 이 모습을 보고 11 사도와 모든 이에게 천사가 알리라 하시니라. 부활의 예수를 전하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복음 중에 복음은 뭐냐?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복음이에요. 이 부활의 주를 믿는 게 소망이 있는 겁니다.
죽은 자 믿을 필요가 없어요. 살아있는 부활의 영원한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가 복이며, 천사들은 주님의 말씀이 결코 거짓이나 공허한 약속이 아님을 상기시키면서 아울러 주님의 제자들에게 갈릴리에 갈 것이며 거기서 주님을 만날 수 있을 것이다. 갈릴리는 무슨 뜻인지 아십니까? 내려가고 내려가고 세계 최고의 낮은 지역이 어딘지 아십니까? 갈릴리. 그래서 예수님이 갈릴리에서 그 겸손한 그리고 제자들 무지랭이 같은 사람을 만났고 이 부활하신데도 어디에서 만나자고 했느냐? 갈릴리에서 만나자. 갈릴리가 복음이에요. 낮은 자, 겸손한 자, 그리고 낮아진 자, 섬기는 자, 이 자가 주님을 만날 수 있는 것입니다. 아무나 주님을 만나는 게 아니에요. 갈릴리로 있는 자, 겸손한 자 모든 것 내려놓고 주를 소망하는 부활의 주님을 소망하는 자가 갈릴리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자가 복된 자이고 기쁜 소식의 복음을 안기며 그 복음에서 사는 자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천사들이 매우 간단하게 명료하게 주님의 부활을 전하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데 희망을 잊어버리고 절망한 자들에게 이 희망의 소식을 전하는 거예요. 그 갈릴리는 희망과 절망이 다 떨어져서 낮고 낮고 천하고 천한데 그곳에 예수님이 찾아가신다. 여러분, 잘났다고 자랑할 거 없어요. 우리 딸이 우리 아들이 잘났는데 소망 자랑할 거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자랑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전하며 이 부활을 전하여서 너희들 실망하지 말고 낙심하지 마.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를 전하는 믿음의 소유자들이 복된 자이며 이 부활의 주일을 지키는 의미이며 이 부활의 주를 믿는 믿음으로 전하는 자가 복된 자이며 소망을 잃고 절망을 잃는 그 현장에 찾아가서 이 복음의 소망을 전하는 믿음의 성도를 되고 그리스도께서 믿는 자에게는 사망 권세를 이길 수 있는 권세를 우리에게도 주셨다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런 믿음으로 승리한 믿음의 성도들 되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며 말씀을 마치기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